자, 이제 여기는 7강의 1번. 우선 여기 7강이 human life, 자, 인간의 어떤 생활, 삶에 관한 거니까 소재가 많이 나와. 그래서 우리 1번의 문제부터 보면 빈칸에 들어갈 말, 그리고 B번은 어법상 틀린 것, A에서 이 중에 이걸 찾아서 고쳐 써야 돼. 자, 보통 이제 빈칸이라 그리고 지금 이제 빈칸이 여기 지문에서는 마지막에 나와 있으니까 아마 이제 종합적으로 주제가 이제 그치 딱 들어가 줘야 되겠지. 자, 뭐에 관한 얘기인지 한번 볼게. 자, 우리 discipline and habit. 요 두 단어가 선생님 하이라이트를 칠 테니까 소재로 같이 정말 자주 나와. 자, 여기가 discipline and habit이 이 지문의 핵심어겠지, 그치? discipline, 규율이야, 규율. 자, 규율과 습관 이렇게 나 있어. 자, 규율과 습관 하면서 뒤에 honestly, 이제 솔직히 말하면 most people never really want to talk about this. 대부분의 사람들은 결코 정말로 말하고 싶지 않아 한다는 거지. 그치? 이것들에 대해서 우리 이것들이 가리키는 게 앞에 나오는 규율과 습관이야. 자, 왜냐하면 우리 규율 그러면은 굉장히 엄격해. 아, 이렇게 해야 돼, 저렇게 해야 돼. 그치? 규율이라는 건 엄격하니까 사람들이 말하기 싫겠지. 습관 되게 힘들어. 그러니까 우리 예를 들어서 야, 하루에 뭐 영어 지금 한 단어 20개씩, 아, 20개는 한 100개씩 외우는 습관을 들여봐. 힘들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보통은 규율, 습관 그러면 머릿속에 떠오르는 거는 뭐가 이렇게 좀 아, 안 하면 안 되는, 그치? 힘들고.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것들에 대해서 말하기를 싫어해요. 이렇게 나와 있어. And who can blame them? 그리고 누가 그들을 탓하겠습니까? 우리 blame이 비난하다, 탓하다인데 요런 의문문은 이걸 수사 의문문이라 그래. 그러니까 수사 의문문이 뭐냐면은 누군가로 하여금 대답을 요구하지 않는 거야. 얘 누가 그들을 탓하겠어? 그 얘기는 아무도 탓을 못해. 그치? 뭐 누가 알 거야? 이런 것들 있잖아. 그건 아무도 몰라. 우리 이런 것도 그냥 수사 의문문이니까 그냥 알고만 넘어가면 돼. 누가 그들을 탓하겠냐라는 얘기는 이 글을 쓴 사람이 아, 아무도 탓할 사람이 없어. 이런 얘기지. 왜? 뒤에 뭐라 그래? I don't either 이렇게 나 있어. 자, 이제 간단하게 좀 보고 갈게. 자, 우리 either는 앞에 이렇게 부정어랑 같이 쓰면은 not either 그러면 앞에 문장이 부정문이잖아. 그러면 그 부정문의 문장에 대한 이 동의가 되는 거야. 아니, 무슨 얘기인지 잠깐만. 자, 예를 들어 볼게. 앞에가 most people never really want to talk 하면서 never는 부정어가 들어가 있지. 그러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원하지 않을 거야. 나도 원하지 않아. 부정문에 대한 동의 표현이 not either로 쓰는 거야. 자, 예를 들어 보면 이런 거지. 아, 나는 그가 안 좋아. I don't like him. 나도 안 좋아. 그럼 어떻게 얘기해야 돼? 보통은 긍정문에 대해서는 me too 이렇게 얘기를 해. 근데 부정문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고 I don't either 이렇게 쓰면 나도 그가 좋지 않아 이렇게 써. 그러니까 너희가 주의해야 될 거 여기다 too를 쓰면 안 된다. too는 긍정문에 대한 거고. 자, 우리 I don't either 요 말은 뭐가 생략됐냐면은 뒤에 I don't want to talk about them.
여기 생략돼 talk about this. 나도 그것들에 대해서 말하고 싶지 않아요 라는 표현이야. 자, I don't want to talk about this either 이렇게 쓰면 나도 원하지 않아요. 그리고 뭐 이게 모르지. 시험에 안 나온다고 내가 장담 못 하겠는데, 자, 우리 요거는 또 이렇게 바꿔줘도 돼요. Me neither 이렇게 써도 돼. 나도 원하지 않아요. 부정문에 대해서. 그러니까 내가 이제 너한테 주의하라는 건 I don't too 쓰면 안 되고 me too 쓰면 안 된다. Me too는 긍정문에 대한 동의야. I like him. 나는 그를 좋아해. 나도 좋아해. 그럼 me too. 긍정문에 대해서 me too. 부정문은 me neither. 자, 어쨌든 여기까지는 규율과 습관. 아, 이건 대부분의 사람들은 말하고 싶어 하지도 않고 누가 그들을 탓하겠니? 나도 말하고 싶지 않은데 라고 얘기를 했어. 자, the images these words 이렇게 나와 있지. 자, 이렇게 괄호 묶어봐. 왜냐면은 the images하고 주어가 나와 있는데 주어 다음에 이제 영어는 동사가 나와야 되잖아. 근데 동사가 없어요. 자, 그럼 동사가 어디 있냐면은 여기까지 괄호를 묶으면 뒤에 are 이렇게 동사가 보여. 그치? 자, 그러면 사실은 the images가 주어고 are이 동사인데 여기 쏙 박혀있는 빨간색 괄호 안에 문장을 보면 이러한 단어가 bring up, 제기하다 또는 가지고 오다 이런 뜻이거든. 자, 근데 뒤에 목적어가 없다. bring up에. 그럼 여기에 the images랑 these 사이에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또는 which가 생략이 되어 있는 거야. 자, 그럼 해석해 볼게. 이 단어는 아까 discipline and habit, 규율과 습관이라는 단어가 in our heads, 우리 머릿속에다가 막 불러일으키는 그런 이미지들은 out of something hard and unpleasant. 자, 우리 something, thing으로 끝나는 거 형용사 수식이 이렇게 뒤에서 와주지? 그치? 그러면은 굉장히 힘든 것. 그리고 unpleasant, 불쾌한 것입니다. 이렇게 나와 있어. 그치? 계속해서 같은 이제 결이야. 아, 이거 말하고 싶은 것도 아니고 얘네가 우리 머릿속에다 불러일으키는 이미지는 힘들어. 아까 우리 discipline 막 힘들고 습관, 아, 불쾌해. 이런 것들이래. 자, 어쨌든 뭐 여기까지 이 글을 쓴 사람은 계속해서 규율과 습관에 대해서 뭔가 아우, 안 좋아. 사람들이 싫어하는 거 이렇게 얘기를 해. 자, just reading the words 하고 이제 문법 안 봤네. 자, sorry. <laughs> 자, 우리 A번에 잠깐 설명해 줄게. 이 A번에 밑줄이 something hard and unpleasant까지 가 있다라는 거는 뭐를 물어보는 거냐? 딱 볼게. something부터 unpleasant까지 여기 명사 구밖에 없어. 그러면 우리가 딱 여기서 문법이 될 수 있는 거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thing으로 끝나는 거. anything, something, nothing, everything. 자, 요런 거는 형용사 수식이 뒤에서 온다. 보통은 우리가 명사는 형용사 수식을 받을 때 명사 앞으로 가지. 예를 들어서 귀여운 강아지, 그럼 우리가 cute doggy 이렇게 쓴단 말이야. 그치?
키가 큰 소년, a tall boy 이렇게 쓰지, 그치? 자, 이렇게. 그래서 형용사가 명사 앞으로 가는데 thing으로 끝나는 명사는 형용사가 뒤에서 수식이 해준다는 그래서 hard something a present something이 아니라 something hard and present 후치 수식으로 들어가는 거 A번에 맞게 써져 있어. 자, B번에는 is 밑줄이 쳐져 있는데 자, 우리 여기 문장 안에서만 딱 볼게. 어쨌든 is는 동사잖아. 그러면 요 우리 선생님 괄호 묶은 안에서 is가 동사로 쓰였는지 먼저 봐줘야 돼. 근데 어디를 봐도 just부터 exhausted까지 동사가 없어. 그러니까 is가 동사 역할은 맞아. 그러면 수일치로 들어가줘야 되는데 자, 이 앞에 있는 words가 주어가 아니다. 이 고등학생 정도 됐는데 동사 앞에 있는 게 주어라 생각하면 이건 문제 있어요. 그치? 누가 주어야? 동명사 주어지. 그 단어를 읽는 것조차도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치? 우리 동명사 주어는 단수 취급을 한다고 배웠어. 그래서 is가 맞게 되어 있지. 자, 그냥 이 단어를 읽는 것만으로도 아, is exhausted. 자, 우리 exhausted가 근데 is만 보면 안 되겠구나. 우리 exhausted가 맞게 쓰였냐를 봐줘야 되는데 자, exhaust란 단어, 이게 동사야. exhaust 그러면은 이거는 지치게 만들다란 타동사야. 그래서 아, 넌 나를 좀 지치게 만든다. You exhaust me 이렇게 쓰잖아. 자, 그런데 이게 분사로 나와 있어. 그랬다라는 거 저렇게 우리가 감정을 나타낸 동사가 분사로 나왔을 때는 저렇게 ed가 붙어 있는 과거 분사는 주로 사람이 주어가 돼야 돼. 우리 예를 들어서 나 피곤해 그럼 뭐라 그래? I am tired 이렇게 쓰잖아. 나 지루해. I am bored 이렇게 쓰지. 왜냐하면 사람이 감정을 느끼는 거는 저게 지치게 되다. 그래서 수동 구조로 들어가지고. 근데 지금은 그 단어를 읽는 것조차가 지치게 됩니다. 단어를 읽는 게 지침을 느끼는 거야. 얘가 지치게 만드는 거잖아. 그러면 여기는 exhausting으로 바꿔줘야 돼. 그래서 B번이 틀렸지. 우리 보통 분사가 ing가 붙어 있으면 뭐뭐 하게 만드는, 뭐뭐 하는 능동의 의미고 우리 수동의 그 분사는 뭐뭐가 되니니까 예를 들어서 나는 피곤해. 그러면 I'm bored를 아, 난 tired 쓰지. 내가 피곤하게 되는 거잖아. 그치? 근데 예를 들어서 I am tiring 이렇게 써버리면 나는 굉장히 피곤함을 주는 사람이 돼버려. 근데 지금 글을 읽는 것은 사람이 아니고 글을 읽는 게 피곤함을 느끼는 게 아니라 지치게 만드는 거니까 능동으로 exhausting으로 바꿔줘야 되는 거겠지. 그치? 자, 뭐 여기까지 아까 얘기했지만 규율과 습관 굉장히 힘들어. 읽는 것도 힘들고 아, 피곤하게 만들고 그치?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but there's good news. 그런데 좋은 소식이 있어요. 그래서 자, 우리 there is를 한번 볼게요. 자, 우리 is는 얘가 동사고 여기가 주어인데 news가 s가 붙었다고 복수가 아니야. news는 그냥 news. 자, 이렇게 소식이라는 그냥 단수명사라는 거 불가산명사니까 is 써줘야죠. 그냥 또 are 쓰지 마세요. 자, 그러면 좋은 소식이 있다. 그러면 뭔가 반전이 나오는 거야. 앞에 말에 대해서 뭐가 아닌가 봐. 그치? 한번 볼게. 뭐 어떤 좋은 소식인지.
The right discipline. 자, 이 올바른 규율이라는 것은 goes a long way. 우리 길게 간다라는 얘기는 오래 지속된다라는 표현이야. 그래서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거는 지속되다라는 동사 last, long 이렇게 써주면 돼. 오래 지속됩니다. 자, 한번 생각해봐. 규율이 잘 들면 이거는 너무 편하게 오래 가. 예를 들어서 내가 딱 이제 들어왔을 때, 수업에 딱 들어왔을 때, 야, 너희 이제 내가 들어올 때마다 자, 숙제 딱 펴놔. 처음에 규율을 잡기는 되게 힘든데 그 규율이 딱 정해졌으면 아이들이 딱 들어오자마자 책을 펴겠지. 그치? 그러니까 올바른 규율이라는 거는 오래 지속돼요. And habits, 그리고 습관은 are hard only, 단지 힘들어요. In the beginning, 처음에만 힘들대. 자, 우리가 예를 들어서 아침에 5시에 일어나는 습관을 한번 들여봐봐. 처음엔 너무 힘들 거야. 근데 이 습관은 처음에만 힘들어. 그러면은 그게 5시에 자꾸 일어나 버릇하다 보면 그게 뭐가 되겠니? 규율이 돼. 그러니까 너희가 꼭 알아야 되는 게 아까 선생님이 요거 지금 시작하기 전에 규율과 습관이라는 요 소재가 진짜 같이 함께 많이 나오는데 규율, 습관 딱 듣기도 힘들지만 올바른 규율 꼭 알아도 올바른 규율은 오래 지속돼. 평생을 갈 수도 있고 자, 이 습관이라는 건 처음에만 힘들어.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습관이 잘 들잖아. 그러면 습관이 나중에 규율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꼭 이건 알아둬야 돼. 자, 그러면서 뭐라 그러는 뒤에 over time, 시간이 지나면서 the habit 하면서 자, 여기 좀 지울게. 또 habit이란 주어가 나와 있는데 뒤에 동사가 없어요. 문장이 시작을 하지. 자, 이렇게. 자, 우리 앞에 있었던 여기는 지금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빠져 있고 사실 여기 있었던 선행사가 after에 지금 목적으로 들어가 있었겠지. You are after the habit. 자, 그리고 우리 be after를 쓰면 추구하다라는 의미야. 따르다. 자, 이게 follow 또는 추구하다 pursue 이렇게 바꿔줘야 되겠지. 그치? 자, 네가 따르고 네가 추구하는 그 습관이 시간이 지나면서 becomes easier and easier. 자, 그러니까 니네 여기에다가 습관이 처음에만 힘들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단어 잘 보자. 여기다 점점 더 어려워지는 게 아니라 이 습관은 처음에만 힘들고 시간이 지나면서 네가 따르는 그 습관은 점점 더 쉬워져요. 이렇게 돼야 돼. 그치? 뭐 하기가 sustain. 자, 우리 여기 7과, 6과에서 sustain 굉장히 많이 나왔지? 유지하다, 지속하다 동사야. 자, 요거는 지금 우리 to부정사가 맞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우리 to부정사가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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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법 있어? to부정사 그러면 명형부가 있어. 명사적 용법, 형용사적 용법, 부사적. 그래서 우리가 준동사 중에서도 to부정사가 제일 많아, 쓰임이. 우리 동명사는 우리 그 명사용법밖에 없고 또 우리 분사는 형용사용법이야. 근데 지금 이제 to부정사는 명사, 형용사, 부사 역할을 다 한다라는 거잖아.
그러면 to부정사가 지금 맞게 쓰였냐 봤더니 우선은 여기에 지금 동사가 문장에 나와 있기 때문에 준동사 자리는 맞지. 그치? 그리고 앞에 뭐가 보여? Easier and easier. 여기 형용사가 보여. 그치? 형용사를 누가 수식하니? 형용사는 부사가 꾸며. 그치? 그렇기 때문에 부사적용법에 to부정사를 쓰는 게 맞게 되어 있지. 자, 해석 다시 볼게. 시간이 지나면서 네가 추구하는 그 습관은 점점 더 쉬워집니다. 지속하기가 이렇게 돼 있어. 앞에는 형용사를 꾸미는 부사적 용법의 형용사 수식이라 그래, 이거를. 자, 그래서 여기서 sustain이란 지속하기라는 게 maintain이야. 자, 그러니까 한번 생각을 해봐. 처음에 내가 습관이 들기가 어려웠는데 내가 추구하는 그 습관, 예를 들어서 난 5시에 일어날 거야 라고 내가 추구하는 그 습관이 점점 더 쉬워져. 지속하기가. 그치? 습관이 몸에 배면 쉬워진다라는 얘기야. 자, 그래서 다음 문장 볼게. Habits require much less energy and effort to maintain than to begin 이렇게 보이지. 자, 이 습관이라는 것은 필요로 하고 요구를 한다고 나와 있고, 자, 지금 much less가 맞냐라고 나와 있어, 문법적으로. 자, less 비교급이야. 자, 누구의 비교? 얘 원급이 little이에요. little less. 적은, 더 적은, least, 가장 적은. 이렇게 최상급이 되겠지. 자, 우리 비교급 강조 앞에 다섯 가지. much, 아직도 못 외운 사람들을 적고 even, still, a lot, far. 자, 요 단어 다섯 가지가 비교급 앞에서 비교급을 훨씬 더라고 강조를 해줄 수가 있지. 자, 그래서 D번은 less가 비교급이니까 much라는 비교급 강조 우리 강조 단어로 강조하는 게 맞지. 그치? 훨씬 덜 이렇게 되겠네. 자, 그리고 비교급은 우리 같이 다니는 전치사가 than이지. 여기 than이 보여요. 그치? 자, 그러면 우리가 또 중요한 게 비교급에서도 병렬 구조가 일어나. 비교 대상의 모양이 똑같이 들어가는데 여기에 to maintain, to begin 요 두 개를 지금 비교를 해준 거야. 자, 그러면 습관이라는 것은 필요로 합니다. Much less energy and effort. 훨씬 더 적은 에너지와 노력을 필요로 해요. 뭐 할 만큼? 자, 우리 뭐 하기에? 유지하기에 이렇게 돼 있지. 누구보다? 시작하는 것보다. 다시 한번 얘기해 봐봐. 아까 습관은 시작이 어려워. 유지는 쉬워 그랬잖아. 그치? 그러면 내용도 맞지? 그리고 이제 우리 여기는 뭐 much less 맞게 문법도 돼 있고 다시 한번 해볼게. 습관이라는 것은 시작하는 것보다 유지하는데 에너지와 노력이 훨씬 덜 들어갑니다. 근데 니네가 주의해야 될 게 요게 혹시 만약에 학교에서 얘를 갖다가 여기다 집어넣고 to maintain과 to begin의 자리를 바꿔버리면 여기가 less가 아니라 more이 들어가줘야 되겠지. 습관은 필요로 해요. 훨씬 더 많은 에너지와 노력을 시작하는데 유지하는 것보다. 이렇게 말이 바뀌면 그러니까 요거 문맥을 꼭 외워서 풀면 절대 안 되고 이제 해석을 해봐야 된다라는 거 꼭 기억하고. 자, 다시 한번. 자, 규율은 어때? 규율은 한 번 만들어지면 오래 지속돼. 적어줄게. 규율.
오래, 그러니까 올바른 규율이겠지. 나쁜 규율 말고요. 규율은 오래 지속돼. 자, 습관은 어때? 처음이 힘들어. 유지는 쉬워. 그러면 자, 처음만 힘들고 이렇게 유지가 쉬운 습관이 계속되면 걔가 규율이 된다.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서 뒤에서 뭐라 그러냐? 이 사람이 명령문으로 풀었다라는 건 너희한테 이렇게 하라는 얘기 있지. Put up with the discipline long enough to turn it into habit. 오, 요 문장 되게 좋다. 그치? 뭐가 좋아? 나 서술형 내기 되게 좋을 것 같아. 자, 우선은 명령문으로 시작했고 앞절에서도 선생님이 명령문 뒤에 and가 나오면 해라. 그러면 할 것이다 라고 적어줬어. 자, 명령문 뒤에 or이 나오면 해라. 그렇지 않으면 할 것이다 로 돼 있지. 어머야, 그렇지. 어머, 왜 이래. 자, put up with 이라는 게 참고 견디다. put up with, 견디다. 자, 우리 견디다 하면 바꿀 수 있는 게 endure. 견뎌라 라고 얘기했네. 그치? Tolerate. 자, 이런 단어 꼭 기억해 두자. 그러면 put up with을 endure, tolerate 이런 단어로 바꿀 수 있고 그리고 니네 stand, 서 있다라는 이 단어가 견디다야. 그리고 우리 bear, 자, 이런 거 다 견디다. 그래서 나 참을 수 없어. 나 못 견디겠어. I can't stand 이렇게 쓰니까 이런 단어도 견디다니까. 자, 뭐라고 명령했냐면은 규율을 참고 견디세요 그랬어. 왜냐면 규율은 한번 이제 우리 제대로만 되면은 이건 평생 지속되는 거니까. 그래서 우리 뒤에 오랫동안이란 표현이 보이지? 자, 그리고 우리 여기에 문법이 자, 우리 enough to부정사가 나왔는데 이게 중학교 문제긴 해. 근데 이제 요거는 꼭 기억해야 돼. 우리 항상 enough to가 시험에 문제가 나오면 뭐냐면은 형용사나 부사를 enough하고 to부정사 사이에 넣어놓고 물어본단 말이야. 이게 맞냐고. enough랑 to는 떨어뜨려 놓지 마. 얘네 둘이 지금 굉장히 사이가 좋은데 눈치 없이 중간에 삐집고 들어가면 안 되고 enough하고 to부정사 앞으로 형용사나 부사를 이렇게 보내줘야 되니까 절대 enough long to 이렇게 쓰면 안 되고 long enough to 이렇게 써야 돼. 자, 그러면 이 얘기는 자, 이 규율을 갖다가 할 만큼 충분히 오래 견디십시오. 이렇게 돼야 돼. 어떻게 할 만큼? Turn it into habit 이렇게 보이지? 자, it에다가 세모를 쳐볼게. 우선 turn into란 단어는 turn A into B, A를 B로 바꾸다라는 얘기야.
우리 이 into라는 전치사가 항상 뒤에 결과물이 따라 나. 그러니까 A가 바뀌어서 B가 되겠지. into B. 오케이. Change A into B로 바꿔도 돼. 자, 그럼 다시 해서. 자, 규율을 오랫동안 참고 견디십시오. 뭐 할 만큼 충분히? 그게 습관이 습관으로 바뀔 만큼 충분히 오래 견디세요. 그랬지. 자, 그럼 우리 it이 가리키는 게 누구야? 앞에 있는 discipline이겠지. 규율이 습관이 될 때까지 오래 참고 견디세요야. 자, 여기서 또 우리 문법이 중요한 게 turn A into B에서 지금 목적어 it이 대명사로 나와 있잖아. 그러면 요거는 절대 이렇게 쓰면 안 돼. Turn into it 이렇게 쓰면 안 된다. 지금 요런 게 우리가 이어동사라 그러는데 이어동사의 목적어가 요렇게 대명사로 나오면 얘는 중간으로밖에 못 들어가. 그래서 turn it into 이렇게 써야 돼. 예를 들어서 우리가 pick up 같은 것도 그것을 주우세요. Pick it up 이렇게 써야 돼. Pick it up. 명사면 상관이 없어. 명사면 여기가 discipline으로 그냥 나왔다면은 얘를 뭐 turn discipline into로 써도 되고 turn into the discipline 이렇게 써도 되는데 대명사이면은 이 중간으로밖에 못 간다라는 거. 자, 어쨌든 우리가 지금 규율이라는 게 그 습관이 될 때까지 충분히 규율이 습관이 될 때까지 충분히 지금 오랫동안 참고 견디면 and가 나 있어. The journey. 자, 여정이지. 자, 앞으로 네가 이제 갈 그 여정, 긴 여정이 feels different, 다르게 느껴질 거예요. 그랬어. 자, 요게 맞냐 틀리냐인데 우선 and 뒤에서 문장이 새로 시작을 했으니까 the journey가 주어고 feels가 동사, 그 동사 3인칭 단수도 맞게 표현을 했는데 자, 이제 우리 feel이라는 게 감각 동사야. 그치? 우리 감각 동사 보이다 look, 냄새나다 smell, 들리다 sound, 느껴지다 feel, 맛이 나다 taste. 자, 우리 사람의 오감을 표현했는데 자, 감각 동사는 뒤에 형용사가 와줘야 돼. 그러면 니네가 뭐 감각동사, 형용사 오는 게 뭐 이러면 안 되고 동사를 수식하는 건 부사잖아. 그치? 우리 동부 동사는 부사가 수식을 해주는데 감각동사는 이형식 동사야. 그래서 뒤에 보어가 따라 나온다. 그치? 자, 주격 보어가 나오는데 보어 자리에는 부사가 못 와. 그렇기 때문에 감각동사 뒤에는 부사 자리가 아니라 형용사 자리야. 그래서 우리 예를 들어서 어우, 좋은 냄새 나는데 it smells good. 아, 그 다음에 나 예를 들어서 너 오늘 예뻐 보인다. You look pretty. 이렇게 형용사 쓰잖아. 그래서 자, feels라는 감각동사 뒤에 형용사도 맞게 쓰여있지. 여기 differently 하고 부사 붙이면 안 돼. 자, 어쨌든 자, 그 여정은 다르게 느껴질 거예요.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빈칸을 우리가 채워야 되는데 빈칸이라는 거 계속 주제야. 그러니까 여기서 어쨌든 위에서는 우리 규율과 습관 굉장히 힘든 거 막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 사람이 딱 말할 때 뭐라 그래요? 얘네 나중에 굉장히 잘 들어놓으면 평생 동안 지속될 거야. 그리고 뭐 천만 힘들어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그 말이 들어가 줘야 돼. 그래서 1번부터 한번 볼게.
어쨌든 핵심문은 꼭 들어가야 되겠지. 자, it's essential to break your bad habits before they break you. Bad habit이 나왔었나? 그치? 그러면 우리 it이 가주어 진주어 구절이니까 그것들이 너를 부수기 전에 나쁜 습관을 깨는 것이 필수다. 나쁜 습관 나온 적이 없어요. 자, 두 번째는 not only the mind but also body needs some discipline. 정신과 마음이 우리 규율만 나왔잖아. 그치? 이렇게 하나만 나오면 안 돼요. 그치? 그러면은 자, 우리 정신과 정신뿐만 아니라 신체도 어떤 규율을 필요해요. 우리 정신과 신체와 규율의 어떤 그런 역할을 얘기한 게 아니니까. 세 번째는 the right discipline produces the better result than good habits. 자, 올바른 규율이라는 게 좋은 습관보다 더 나은 결과를 만들어낸다? 아니지. 얘네는 같이 가는 개념이니까 틀렸지. 자, 4번은 the harder you work on something, the more discipline you need. 자, 네가 무언가에 더 열심히 노력을 하면 할수록 너는 더 더한 규율을 필요로 한다? 에이, 습관이 안 났잖아요. 자, 5번 해볼까? The hardest stuff becomes a habit. The habit makes the hardest stuff easy. 이렇게 보이지. Hard stuff라는 게 stuff가 일이란 말이에요. 일. 힘든 일은 습관이 되고 그 습관은 그 힘든 일을 쉽게 만들어 이렇게 됐어. 그러면 니네가 "어, 선생님, discipline 안 나왔잖아요." 그 말 그대로 나오지 않을 수도 있어. 그 말을 풀어서 나올 수 있어. 여기서 hard stuff, 그 힘든 일이 누구야? discipline이지. 아까 왜냐면은 어, 이거 봐봐. 얘 지금 discipline이라는 거 something hard. 자, 굉장히 힘든 거를 우리 머릿속에다 보낸다라는 얘기는 규율 힘들어. 그래서 얘를 지금 규율인데 규율을 이렇게 표현해 주니까 요 정도의 우리가 글의 센스는 있어야 돼. 그치? 자, 그러면 그 힘든 일이 습관이 되겠지. 그치? 규율을 딱 잡아놓는단 말이야. 5시에 일어나야지. 아니면은, 자, 선생님 들어올 때 땡 착 펴놔. 그러면 그게, 자, 지금 굉장히 오래 지속된다 그래서 걔가 습관이 되고, 그렇게 습관이 들면 그 규율을, 이 습관이라는 게 쉽게 만들어지겠지. 그건 규율이 몸에 붙으면 그냥 쉽게, 아까 그랬잖아. 처음이 어렵지, 지속은 점점 더 쉬워진다 그랬어요. 그래서 정답은 5번. 그리고 아까 우리 문법이 틀렸던 거는 is exhausted가 아니라 B번에 피곤하게 만드는 거, 지치게 만드는 거. 그래서 is exhausting 이렇게 들어가 되겠지. 자, 이렇게 들어가면 돼. 그리고 요거는 하나 또 이제 첨가적으로 알아놔. 그 이제 그 아까 선생님이 discipline, habit 이렇게 소재로 많이 나온다 그랬는데 규율이 습관이 되고 그러면 나중에 또 이런 얘기가 습관이 루틴이 돼, 일상이 된다. 그러니까 이런 것도 알아는 둬. 자, 어쨌든 7강의 1번은 여기까지.